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프로세스통합 10주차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그 사이에 또 새로운 인공지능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뉴스를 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클로드 그 콘솔에 가면 프롬프트 생성기라는 기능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프롬프트가 아주 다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지난주에 복합 프롬프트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정교하게 프롬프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프롬프트는 이런 식이죠. 이렇게 지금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형태의 이제 프롬프트를 작성하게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심플한 프롬프트를 작성하게 되면 이 프롬프트 생성기가 복합 프롬프트로 아주 잘, 복합 프롬프트로 정교하게 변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변환해주는 기능을 보고 여러분들 한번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질문을 던지면 이것을 SQL로 변환을 하고, 그 다음에 SQL을 실행하기 위한 파이썬을 생성해주는 어떤 그런 예제 하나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과, 우리 경영정보학과의 정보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 응답을 해주는 챗봇을 만드는 챗봇 프롬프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차에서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주제를 선정하게 될 거고, 이 프롬프트 생성기의 도움을 받아서 프롬프트 초안을 만들어 보는 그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입니다. 지금 소라 모델, 지금 오픈 AI에서 이 소라가 뭐죠? 이 텍스트를 비디오로, 그죠? 변환해주는 서비스 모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소라 모델을 활용해서 제작한 첫 번째 뮤직비디오가 나왔습니다. 유튜브에 링크를 걸어놨는데, 지금 소라가 본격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했다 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 어도비에서도 이 소라를 탑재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도비에서 이 소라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기를 바라고요.
지금 우리 대기업 뭐 삼성부터 현대까지 국내 기업들이 앞다퉈서 생성형 AI를 영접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적극적으로 생성형 AI를 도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비록 지난주에 우리가 설명했던, 우리가 실습을 했던 환각 현상, hallucination의 문제가 있지만 긍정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으로 생성형 AI를 도입함으로 인해서, 그죠? 기존의 업무들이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서 새로운 또 업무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뭔가 하면 자율적으로 large language model을 기반으로 연구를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데이터를 입력하면은 human이 verifiable, 인간이 검증 가능한 research paper까지 나오는 어떤 autonomous, 자율적인 LLM 기반의 리서치다 이렇게 됐습니다. 즉 데이터를 제공하면은 데이터로부터 어떤 연구 논문을 작성해주는 그런 LLM이다, 이 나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줄리어스라는 서비스인데요. 자, 이 데이터 분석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사용해 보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데이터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뭐 졸업 논문을 좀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데이터를 잘 준비해 놓은 사람이 있다면 여기 이 플랫폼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한번 분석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AGI가, 그죠? AGI 시대가 3년 안에 윤곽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GPT 5, 5가 AGI의 초기 모델로서 뭔가 보여줄 거라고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떤 기능이 나올지 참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AGI 시대가 이제 3년 안에 어쨌든 윤곽이 나오는데 그로 인해서 인간 생성 AI로 인간의 능력이 후퇴될 것이 우려된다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로봇에다가 AI 두뇌를 탑재가 돼가지고 더욱더 똑똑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숙명여대에서 국내 대학 최초로, 그죠? 대화형 AI 챗봇 서비스를 오픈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학사라든가, 그죠? 뭐 여러 가지 입학, 학사, 취업, 뭐 졸업, 뭐 어떤 내용인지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학에서도 이미 이 챗봇 서비스가 오픈이 되었다라는 거고, 자, 단 여기에서의 서비스는 오픈 AI를 이용했다라는 거고요. 예.
근데 이거는 좀 돈이 많이 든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오픈 AI가 코딩 기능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이 Stack Overflow라는 개발자 커뮤니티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Stack Overflow에 가면은 소프트웨어 개발과 관련된 질의응답 정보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정보를 학습을 시켜서 코드에 나오는 코딩이라든가 코드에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문제인데, 자, 뉴스 데이터를 학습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사 웹사이트에 있는 기사들을 가져와 가지고 학습을 시켰는데 여기에 대해서 소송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 데이터를 허락도 없이, 그죠? 아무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학습을 시켰냐, 이 얘기죠. 이제 라이센스, 그 copyright에 대한 이슈도 나오기 시작한다, 이 말입니다. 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계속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프롬프트라는 것은 뭐라고요? LLM과의 이제 의사소통 수단이다. 그죠? LLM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건데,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면은 이제 성능 최적화를 위해서 프롬프트를 반복적으로 테스트하고 개선하는 경험 기반의 어떤 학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데 시간을 쓰기보다는 테스트 세트을 만들고 그것을 가지고 테스트하고, 그죠? 정확성을 확인하고 뭐 이렇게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여기에서 시간을 많이 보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롬프트 하나가 하나의 기능, 고도화된 기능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죠? 우리는 그 기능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 텍스트를 가지고 이제 챗봇 또는 소프트웨어 기능을 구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결국은 LLM 서비스의 내부는 결국은 다 프롬프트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유저가, 사용자가 어떤 서비스를 호출을 했을 때 앞단에서 프롬프트를, 자, 프롬프트 1이 이 질문을 받고요. 이 프롬프트가 모델과 대화를 하겠죠. 자, 모델과 대화를 해서 이 질문을 분류를 하고 여기에서 나온 값을 다른 프롬프트로 던져서, 프롬프트 던져서 얘가 또 질문을 해서 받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나온 것들을 이렇게 뭐 또 그 여러 개의 분류에 의해서 프롬프트를 또 이렇게 쪼갤 수 있어요. 그래서 쪼개 가지고 뭐 이렇게 또 프롬프트 3, 뭐 프롬프트 4, 프롬프트 5 이런 식으로 결과값을 주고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중에서 이 결과값은 여기에 적합하다고 하면 여기에서 다시 갔다가 와서 이 결과값을 유저한테 보내는, 그러니까 프롬프트 질문을 던졌을 때 단지 이 질문을 하나의 프롬프트가 받아서 변수로 받아서 모델과 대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이렇게 돌려주는 방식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시스템을 구현을 할 때는 이 프롬프트 하나가 아니라 이 프롬프트 여러 개가 유기적으로 작동을 해서 하나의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예, 그래서 아마 이러한 아키텍처들이 프롬프트 기반의 아키텍처들이 나올 것이고요. 자, 여기에 이 프롬프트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있다면, <clears throat> 자, 이 프롬프트를 사용하는데 필요한 뭐 repository라든가 DB가 이렇게 같이 사용되겠죠. 이렇게 DB가 같이 사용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막 프롬프트에도 시스템 프롬프트가 있고, 그래서 프롬프트를 가지고 응용 어플리케이션이 만들어지는 시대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이야기가 와닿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차츰차츰 실습을 해 가면서 좀 체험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설계하고 이해하고 설계하고 개발하고 프롬프트를 잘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뭘 뭘 해주세요, 뭐 작성해 주세요, 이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프롬프트를 전반적으로 하나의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프롬프트 설계, 프롬프트 아키텍처 설계하고 각각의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분배를 하고, 그죠? 효율적인 어떤 메시지 passing을 위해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결과값을 얻어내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도 지금 계속 공부해가는 과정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너무 단순하죠, 그죠? 하지만 이렇게 해가지고는 LLM의 기능을 100% 활용할 수 없고 또 이 원하는 목적대로 목적을 달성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파이썬 코드를 자바 코드로 변환해 달라고 했을 때 이거를 아래와 같은 개선된 프롬프트로 작성이 된다면은, 그죠? 예, 파이썬 코드를 넣는 영역이 생기고 그 다음에 출력 영역이 이렇게 정의가 되고 이렇게 해야지 이게 제대로 된 복합 프롬프트로서, 그죠? Large language model이 기능을 충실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 이 프롬프트는 상당히 정밀하고 그죠? 기능을 잘 정의해 두었습니다. 자, 이러한 프롬프트를 이렇게 개선된 프롬프트로 변환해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죠? 라는 겁니다. 전문적인 어떤 프롬프트. 그래서 이러한 기능이 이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Claude의 Claude Anthropic 그 대시보드에 가면 이 prompt generator라고 서비스가 하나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task를 입력을 하면 여기에다가 뭐 이메일을 써달라, 뭐 content moderation, translate code, 코드를 번역해 달라, 뭐 이런 식의 어떤 여러분들의 목적을 작성을 하면 이 심플한 프롬프트를 이 위에서 보신 바와 같은 어떤 전문적인 전문화된 어떤 프롬프트로 변환을 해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이제 명령을 내렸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에 대해서 출력을 원하는 값을 설명하면 원하는 값을 설명하면 SQL을 작성해주고 SQL을 실행할 파이썬 코드도 작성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기에 대해서 보세요. 자, 스키마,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당연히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내가 이 스키마에서 어떤 걸 원하는지 설명하는 영역을 또 설정을 해야 되죠. 예, 그죠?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SQL이 나오고 파이썬을 이제 생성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 가지고 스키마에다가 이렇게 두 개 테이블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여기에 description에 직원의 이름과 부서 이름을 출력해 달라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결과들이 나오게 됩니다. query가 생성이 되고요. 예, query가 생성이 되고 예, 여기서 파이썬 코드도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죠? 그래서 query도 생성을 했고, 그죠? 예, query도 생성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query에 대해서, 자, 이 프롬프트에 대해서 이거를 API까지 생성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이제 충북대학교 경영정보학과 MIS, 예, 뭐 이렇게 합시다. MIS 홈페이지 관리자이다. 학생들에게 학과와 관련 질문에 대해 답변하는 챗봇을 만들어달라. 학과 정보는 크게 학과 소개와 교수 소개로 구분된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프롬프트 generator가 이렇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학과 정보를 넣을 수 있는 공간, 교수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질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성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경영정보학과 소개 정보를 이렇게 놓고, 그래서 뭐 설립 연도, 목표, 그 다음에 졸업생들의 진로, 뭐 이런 정보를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교수님들 정보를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교수님 성함, 전공, 그 다음 이메일, 뭐, 그 다음에 주요 과목, 이렇게 해가지고 교수님들마다 이렇게 XML 형태로 표기를 했는데, 이거는 정보를 조금 더 명확하게 구분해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XML 형태로 한번 변환해 본 거고요. 그래가지고 위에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학과는 언제 설립되었냐라고 하니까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학과가 추구하는 목표는 라고 단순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답변 아주 충실히 잘 답변했습니다. 졸업 이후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 물었더니 학과 소개에 있는 그대로 또 이렇게 소개를 잘 하고요. 좀 이따 실습하는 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 학과에 교수님이 몇 분이 계시니? 라고 했더니 자, 총 10명이 계신다고 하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교수님 이름과 이메일 알려줄래? 라고 했더니 자, 김태경교수님이 담당하고 있고 이메일은 이렇습니다. 거기다가 안내 문구까지 생성해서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특정 교수님의 전공은 뭐냐라고 했더니 전산학 정확하게 답변을 했고요. 경영정보를 전공한 교수님 이름을 알려달라고 했더니 여기에서 이름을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챗봇 만드는 게 이제 쉽다라는 거죠. 예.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보안의 이슈가 있다. 정보가 지금 클라우드로 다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경영정보학과의 정보가 클라우드 서버로 다 전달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삼성 같은 데는 오픈 AI, 챗GPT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비용 이슈입니다. 자, 입력 토큰과 출력 토큰의 양이 증가하면서 이용료가 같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과의 부가 정보가 늘어날수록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문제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안 이슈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뭐 데이터를 익명화하거나 암호화를 사용한다거나 자체 서버를 충북대학교면 충북대학교 안에 LLM 서버를 구축해 가지고 운영을 한다거나 그 다음에 액세스를 제어한다거나 자, 이용 지침을 마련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죠. 그죠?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학기 동안에 간단한 챗봇을 만들면서 얼마나 비용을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하게 될 겁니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모델을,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 처음에 얘기했던, 자, 여기서 설명드렸던 여러분들 이 과정을, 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얘기했죠. 자, 이 과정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게 될 것이고, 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자, 중요한 경험이니까 꼭 한번 꼭 잘 따라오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비용 문제의 경우도 프롬프트 최적화라는 방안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질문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해서 모델이 정확한 응답을 하도록 최적화를 하도록 하자. 데이터 요약하고 전처리하는 거, 차별적 접근을 하게 하고, 유의미한 데이터 선택하고, 뭐 모듈형 프롬프트를 만들고, 결과를 caching하고, on-premise 나왔죠. 자체 LLM 서버를 만드는 것, 네, 모델 활용 전략을 검토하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